어디 어디 보고 얘기해요? 가운, 주로 가운데 보고 얘기해봐요.
가운데? 오, 그 중도네. 나 왜 이렇게 요즘 정치 얘기하냐 아저씨처럼.
네, 주
정치에 관심 없습니다.
아저씨가 돼 가는 거죠.
그러니까 또 그래요.
흘러가는 대로 가면 돼요. 부정하지 마세요.
지나간 것은
오늘 오늘 해야 되는 거 이제 이야기 해보도록 해요.
들리는 비디오 사주나 보자. 사전적 정의를
앞에서 한 걸로 하면 돼요. 살 거 없을 때 일단 담는 거. 누가 사라고 아무거나 사라고 했을 때 일단 담아보는 거.
정의가 필요한 거. 소세지까지도 핫바냐 어묵만 핫바냐 개인적으로 헷갈려.
질문을 했네요.
<laughs>
<laughs> 알려줘. <laughs> 아니,
무엇이든 물어보겠음. 비닐에 펀치 뚫어서 걸어놓는 거.
잘 안 뜯어서 전자레인지에서 터져버리는 거. <laughs> 좀 많이 뜯어야 돼요.
어, 뜯기 힘들어.
그래 안 뜯, 안 터져요.
음, 생각보다 원 플러스 원 자주 하는 거.
마늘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는 거. 감동란 다이어트 일 일차에 편의점 가서 담는 거.
일단 사는 거. 삼 일차까지 일단 사는 거.
그러다가 어, 컵, 컵라면 곁들여서 얹어 먹게 되는 거.
사 일차 때부터 어제 거 먹고.
<laughs> 마크 정식으로 넘어가는 거.
건강하려고 먹었는데 생각보다 조미가 많아서 이게 맞나 싶은 거.
진짜 감동적인 계란 맛, 맛있는 거.
맛있음. 피피엘 받고 싶은 거.
아, 군침 싹 떠는 거.
군, 군쌍난.
<laughs> 군쌍란 좋은데요?
<laughs> 어.
유의어로 군쌍란이 있습니다.
군쌍난. 얼음컵?
얼음컵. 아, 이것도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졌을 때 샀던 기억이 있네요. 이거 유의어로 육전 있습니다.
개인적으로 주관적으로 약간 내가 산다고 했는데 친구가 천칠백 원짜리 엑스라지 고르면 좀 어색해지는 거.
그치만 그것까지 용인되는 게 진짜 참 어른의 컵.
얼음의 거. 요즘은 또 레몬 들어있는 동그란 얼음까지 먹어서 진짜 어른 된 거, 중년 된 거. 커피도 안 사고 얼음컵 살 때가 제일 째진다고.
예전에는 이거를 다 먹은 다음에 이걸 그렇게 재활용했어.
맞아, 이거 빨리 마셔야 얼음도 쓸 수 있다고.
빨리 먹고 여기다가 술 담그자.
그리고 이거 빨대 깨물어서 내 거 표시해야 돼.
<laughs> 그거 이거 이건 끝나고 얘기할게. <laughs> 너무 잡담이야.
그래, 영표가, 영표가 빨리 하지.
네.
<laughs>
편의점 햄버거.
편버거.
<laughs> 박진호. 어, 박진호.
아무리 개걸스럽게 먹어도 여기에 소스 잘 안 묻는 거. 소스 안 많아서.
무슨 템이라고 해야 되나요?
뭐 박진호란 뜻이 뭐예요?
박 박진호 애착템. <laughs> 어, 박 박버거. <laughs> 제가 개인적으로 왜 그렇게 하냐고, 이건 진짜 주관적 의미로 정의를 내린 건데, 박진호 씨가 비싼 맛을 안 좋아해요. 뭐라고 해야 되죠? 뭔가 약간은 빠져있는 어떤 조금은 어, 이걸 어떻게 좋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은 싼 마이 어, 덜
고급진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약간 성분에 두루뭉술하게 써있는 거 좋아해요.
닭, 닭고기 모음 이런 거 있잖아요.
근
뭐 목살 이런 거 말고
저희도 그쵸. 예, 예. 근데 이거 저렴한 맛이라고 표현 안 하면 안 돼요?
서민 원가 절감하는 맛 좋아요.
원가가 저렴한 맛. 네, 박버거.
근데 그래서 요즘 내가 안 먹는 거. 햄버거 요즘 비싸졌어.
그래요?
음, 아주 퀄리티가 높아지고 비싸졌어.
퀄리티가 높아졌나 봐요. 음.
화가 나. 파파이스 맛 나 요즘.
알바생,
알바생, 이어폰 ambassador.
면봉,
면봉.
편의점 관련어죠. <laughs> 면봉.
편의점 관련어죠?
편의점 면봉이면 이 또한 어른의 면봉임.
아, 물론이죠.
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안 샀다는 거잖아.
그쵸.
이백 개에 천 원짜리가 떡하니 다이소에 있는데 편의점 면봉을 산다.
지금 당장에 내가 불편하다고 뛰쳐들어가서 사는 면봉, 어른의 면봉, 표인봉.
노사봉.
숙취해소제.
숙취해소제.
카운터 바로 앞에 있지만 굳이 안쪽 들어갔다 나와서 사는 거. <laughs> 바로 손으로 안 집는 거.
투플원인데도 비싸다고 느껴서 나 몰래 하나 사는 거. <laughs> 나.
원빈의 티오피처럼 해리, 걍 해리, 여전히 해리.
이 정도에서 마무리 한번 해보시는.
네, 좋습니다.
좋습니다. 끈을 했다가 더 하랬다가. 어떠셨나요, 여러분들?
어, 즐거웠다고요? 다행입니다.
너무 행복합니다.
역시 이렇게 재미난 컨텐츠를 뽑아낼 줄 알았다고요. 지금까지 들리는 라디오 라디오스타. 다음 주에 봐요.
정말요?
제발.
Please, I'm begging you. 핑퐁.